그러니까 사람이 너무 좋아도 이렇게 탈이 난다.
음,
성격이 너무 좋아도 탈이 난다.
음,
인간 정리가 필요한 해가 왔다.
음,
주위에 착한 사람도 많지만 이용하려는 사람도 많다.
음. 안녕하세요, 선생님.
안녕하세요.
네, 이번에도 블라인드 한번 바로 시작해 보겠습니다.
네. 결혼도 하셨던 거, 한 것 같고, 좋은 소식이 몇 년 전에 있었던 것 같고, 강하게 들어오는 거는 있거든요.
오,
왜냐면 남자 쪽에 결혼한 지 얼마 안 됐는갑다.
음,
운기상으로는 바쁜 해년들을 몇 년 동안 보내신 것 같아.
음,
왜냐면 나쁘지 않아요. 깨발랄하고 철도 없고 그냥 개구장이 같고 사주상 그렇거든.
음, 네,
그리고 가진 건 있다. 내 사주에 금전이든 사람이든 항상 있어라.
음, 음, 음,
그렇게 되어 있어요. 그리고 집안에 돈이 있든,
음,
나도 돈이 있든,
음,
그래라. 왜냐? 이분은 그래도 조금 아쉬운 거 없이 컸다라고 해야 되나?
음,
그래야 된다. 그런데 거기에 비해서 공부를 많이 했다거나 머리가 좋다거나 그렇진 않다.
음,
그냥 깨발랄이다. 사람을 너무 좋아한다. 이분이.
음,
대인관계에서는 뭐 이것저것 가리지 않고 사람을 좋아하는 사람이고, 근데 인간관계가 너무 많으니 사람 정리가 안 돼요. 이 사람.
오,
그러니까 어떤 사람이든 그러니까 정리를 해야 될 시기가 왔다거든. 그러니까 사람 정리 좀 필요하거든요.
음,
그러니까 이게 그래 말하면 좀 이상한데, 저희 만약에 나한테 온다 그러면 결혼하는 시기와 동시에 저는 인간 정리를 좀 하세요라고 하고 싶거든요.
음,
이게 경사 끝에 항상 좋은 일 끝에 마가 낀다고 원래 좀 그런 게 생기거든요.
음,
근데 마가 껴 지금.
음, 아,
마가 끼거든. 근데 이게 별것도 아닌 것 같은데, 근데 이분이 악행을 해서는 아니야.
음, 음,
근데 타인에 인해서.
음,
주위에 인해서, 사람들에 인해서 술렁거리기 시작해서 연루되는 거거든요.
음, 음, 음.
말이 나오는 거거든요. 근데 이분이 안 좋단 말이지. 왜? 본인이 분명히 움직인 거거든. 본인이 <laughs> 움직인 거거든. 그러니까 우리가 뭐 대신 내가 사줘도 내가 한 거잖아요. 내게 아니더라도.
아, 아, 네네네네.
심부름해도 내가 해준 거잖아.
그렇죠, 그렇죠.
그죠?
네.
피디님. 그러니까 그런 거. 그러니까 사람이 너무 좋아도 이렇게 탈이 난다.
음,
성격이 너무 좋아도 탈이 난다.
음,
인간 정리가 필요한 해가 왔다.
음,
주위에 착한 사람도 많지만 이용하려는 사람도 많다.
음, 아,
짙게, 그러니까 자기 딴에는 똑똑한데 이상하게 노는 것도 좋아하고 끼도 다분하고 그래서 그래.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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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는 것도 잡다한 기술이 많아.
잡다한 기술?
그게 뭐 내가 그랬잖아. 공부를 많이 하고 똑똑하고 이런 게 아니라고. 그래서 잡다한 쪽에 있잖아.
아, 음,
막 그런 이런 정보력은 또 빠른 거야.
음,
그래서 자기가 막 움직이면 알 수 있는 것들이 많은 사람?
음,
그래서 좀 시끄럽지 않나. 근데 26년 운기가 아주 나쁘게는 들어오지 않거든.
음. 아,
아주 나쁘게는 들어오지 않는다고.
지금이 예를 들어서 나쁨이 10이다.
네.
이러면은 26년도는 어느 정도로 좀 점수로 환산할 수 있을까요?
지금 말로 좀 비슷비슷한데요.
네.
비슷비슷한데 굳이 굳이 있지.
음.
아주 몰리진 않을 것 같단 말이지. 이분이 아, 너 나쁜 놈이야.
아, 아,
뭐 이렇게 막 몰리진 않을 것 같단 말이지. 왜 그런지 모르겠는데 운기상으로 이분이 빠져나갈 구멍은 있다.
음, 운기상으로. 음, 음, 음,
있어 보인다. 그렇게 아주 막 심한 뭐 관재가 막 들어와서 막 비춰지거나 그렇진 않아.
음, 음, 음,
비켜갈 수 있는 구멍이 있는 것 같단 말이지.
음, 음,
제 눈에는. 구설은 있어요.
네.
사람들 때문에 보인다고 나는.
어, 네네네.
근데 그게 내가 뭐 훔쳐서 내가 뭐 해서 이런 게 아닌 것 같다고.
오, 맞아요. 어, 어, 네.
아, 그래요? 그래서 비켜갈 구멍은 있는데.
아, 제가 맞는지 모르겠어요. 지금 상황까지는 그래요.
그러니까 지금은 그래.
어, <laughs>
그러니까 이게 잡다한 게 많아서 그렇고, 막 이 사람 저 사람.
어,
그러니까 나는 오면 단호하게 인간 정리 좀 해라.
음, 음,
어?
그게 하루 이틀 아니거든요. 어릴 때부터 그랬어요.
음, 음,
그래서 이제는 그러지 말아라.
음, 음,
도움이 안 된다. 그러니까 이게 거절 못하는 이것도 병이거든요.
음,
굳이 자기랑 바로 옆에 그것도 아니고 그 옆에 아는 사람이 부탁하는데 뭐 누구야 어떤데 그것까지도 도와줄 이유는 없잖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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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도 해준다 이거지. 그러니 말썽이 생기지 항상. 그러니 그런 오지랖 있잖아. 오지랖. 이 사람 오지랖이거든.
네,
그거 하지 말아라. 그래서 인간 정리 좀 해라. 옆에 사람들 속 다 탄다. 어릴 때 그만큼 속 썩였으면 이제 그만해야지.
음,
속 많이 썩였거든.
음.
이제 그만할 때지.
이건 누군지 일단 밝혀야 될 것 같아요.
네, 누구예요?
왜냐면은 우리 선생님께서 거의 약 2년 전에 블라인드로 촬영하셨던 분이에요.
네. 그래요?
네. 그때도 이분에 대한 예언이 적중해서 네.
아, 그래요?
영상을 보고 왔거든요.
진짜요?
네. 조세호님.
아!
그러니까 2년 전에도 이제 결혼, 이제 옆에 누구 사람이 있다, 결혼한다, 예언 적중했는데, 이제 그 이후죠.
네네.
지금 최근에 이제 논란이 또 있으셔가지고, 저는 이제 사주로 이분의 논란이 어떻게 된 건가?
네.
요게 이제 중점적인 사실 궁금증이었거든요.
아.
딱 이제 선생님 예언하신 결혼을 기점으로 인간 정리를 했어야 했는데, 이것도 딱 지금 스토리가 맞아가지고, 그래서 공개를 일부러 했어요.
맞아. 맞아. 인간 정리를 해야 돼.
근데 보통 결혼하고 나면 좀 인간 정리가 좀 자연스럽게 되는 경우들이, 아닌가요?
어? 안 돼, 오지랖이 넓어가지고.
이 사람 말고 일반적으로는.
그죠, 하죠.
환경도 바뀌고 내가 내 맘대로 할 수 있는 이제 상황이 아니니까.
네. 네. 작심삼일이요. 마음은 그렇게 먹고 결혼했는데, 나 결혼한다 했거든, 그 여자랑. 결혼하셨거든요.
네.
근데 이게 작심삼일이요. 그러니까 주위 사람들 있잖아.
음,
곁다리로 뭐 이렇게 하다가 이 사달이 난다고.
음, 음,
근데 본인은 악행을 한 건 아니에요.
음,
본인이.
음,
그럴 간도 안 되고.
음,
그냥 알죠? 그냥 놀고제비, 하고제비 이런 스타일이거든요.
음,
분명 타인이 있을 거야, 타인이.
음, 음.
다른 사람에 의해서. 그러니까 그런 거 안 해야 돼.
근데 이런 타고난 인간을 좋아하는 성향이 의도적으로 안 만날 수 있나요?
네.
안 돼요. 타고난 오지랖은 안 된다니까.
음,
굳이 안 가도 되고 굳이 안 챙겨도 되는 것까지 하기 때문에
음, 음.
고치기 힘들지. 나한테 오기만 하면 내가 좀 어떻게 좀 살 걷을 건 좀 걷어가지고 좀 자를 건 잘라내지. 이건 좀 그래야 돼. <laughs> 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